거리를 거니는 사람들 속에 너를 숨기지 마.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눈 똑바로 뜨고 우리 지켜보면 돼. 하는 놈 그게 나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 다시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건 거침없이 다 해. 거침없이 난 걸어가지 거침없이 난 달려가지 거침없이 난 날아가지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고개를 들어봐. 하늘은 파란데 맘을 내려놔. 좀 더 피워봐. 세상을 크게 봐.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거침없이 걸어가지.
뭐해 안 하고?
한다면 하는 놈 그게 나. 싫은 건 싫다고 말할 줄도 알아. 다시 네 맘대로 하고 싶은 건 거침없이 다 해. 거침없이 난 걸어가지. 거침없이 난 달려가지. 거침없이 난 날아가지. 거침없이 더 거침없이. 거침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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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침없이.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나에게 슬픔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예, 윤석열 파면 촉구 나이트워크 빛과 바람의 행진에 오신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트럭 뒤로 대열을 지금 지어주고 계신데요. 인도에 계신 시민들께서도 이제 트럭 뒤쪽으로 대열을 갖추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열을 갖추는 동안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너희는 끝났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까지 한 걸음 반드시 승리하자! 윤석열 파면하고 내란을 끝장내자! 내란을 끝내고 민주주의 지켜내자! 예, 그러면 우리 노래에 맞춰서 구호 한번 외쳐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윤석열 나갈 때가 한참 지났습니다. 1번 나갈 때가 됐는데 한번 해보면서 목을 풀어보겠습니다. 1번 나갈 때가 됐는데입니다. 나갈 때가 됐는데 윤석열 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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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 때가 됐는데 윤석열 파면. 네, 이어서 9번 헌법 제1조에 맞춰서 노래 부르며 또 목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9번 헌법 제1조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의 권력은 모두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사실을 모르는 단 한 사람 윤석열에게 함성 한번 질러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 음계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내란을 끝내자! 광장으로 모이자! 이어지는 노래 부르면서 또 더 오고 계신 시민분들을 기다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37번 님을 위한 행진곡 힘차게 불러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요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네, 이제 퇴근하시고 뭐 학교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일을 마무리하시고 오시는 시민분들께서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출발은 8시 경에 하려고 하는데요. 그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곳에서 시민들을 기다리기 위해 여러 가지 또 컨텐츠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 바위처럼 다들 아시죠? 네, 바위처럼 율동도 다들 아시나요? 요즘 광장에서 바위처럼 율동을 모르면 트렌드에 조금 뒤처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셨습니다. 바위처럼 율동을 오늘 가르쳐 주실 민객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 중에서 바위처럼 율동할 수 있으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바위처럼 율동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금 차량 뒤가 막혀 있어서 제가 율동하는 것이 잘 안 보일 수 있어서요. 차량 바로 뒤로 나와서 시민분들께 저와 함께 율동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같이 해주실 수 있는 분 없으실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바위처럼 율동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첫 번째로 바위처럼은 양손 허리 쥐고, 예, 허리 쥐고 무릎을 굽히면서 오른쪽 굽히고 왼쪽 굽히고 오른쪽 굽히고 왼쪽 굽히고, 이게 기본 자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간주랑 전주 때 이렇게 오른쪽으로 굽히고 왼쪽으로 굽히고 오른쪽으로 굽히고 왼쪽으로 굽히고 이러면서 기다리시다가 노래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율동이 시작됩니다. 율동은 어렵지 않아요. 일단 무릎을 굽히고 무릎에 손을 갖다 대고 두 번 무릎을 칩니다. 네, 두 번 무릎을 치고 바위처럼은 모두 오른쪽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릎을 친 뒤 오른쪽으로 양쪽 손 얼굴 위에 갖다 댄 다음에 흔듭니다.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흔들고 다시 무릎 두 번 친 다음에 왼쪽으로 움직이면서 흔들고, 네, 이렇게 두 번을 하면 바위처럼 살아가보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동작을 알려드릴 텐데요. 그 다음 동작은 오른쪽 팔을 머리 위로 딱 펴니다. 딱 펴고 반대쪽 팔은 밑으로, 왼쪽 밑으로 쫙 펴니다. 쫙 펴고 왼쪽 발을 살짝만 들어주세요. 살짝만 들어주시면 이렇게 발에 손이 닿아요. 그래서 먼저 박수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고, 다음 동작은요, 더 쉽습니다. 손을 으뜸 손가락 아시죠? 엄지 손가락을 내밀고 양손으로 그리고 오른쪽으로 4번 움직이면 됩니다.
바위처럼 살다. 여기서 하이라이트인데요. 원래 노래는 바위처럼 살다 나인데요. 이 부분에 저희가 이제 또 흥이 많은 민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흥을 곁들여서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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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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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 때에는 무릎을 올리면서 손바닥을 무릎 사이에 무릎을 올리면서 손바닥을 무릎 사이로 교차시키면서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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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마지막에 만세를 쳐주시면 됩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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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번 교차하고 만세! 여기까지 하면 바위처럼이 완성이 되는데요. 노래가 흘러나오는 동안에 이 율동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간주 동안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양손 허리 쥐고 무릎을 굽히는 동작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바위처럼 살아가 보자가 두 번 반복이 되는데 마지막 반복이 될 때에는 옆 사람에게, 우리 함께하는 옆 사람에게 어깨 동무를 하고 이렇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진짜 노래 들어보고 춤 춰보면서 다시 한번 익혀볼까요? 38번 바위처럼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꾸나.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 서 있으리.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 다시 해봅시다. 바람에 흔들리는 건 우리가 얕은 갈대일 뿐, 대지에 깊이 박힌 저 바위는 굳세게 서 있으리. 우리 모두 절망에 굴하지 않고 시련 속에 자신을 깨우쳐가며 마침내 올 해방 세상 주춧돌이 될 바위처럼 살자. 바위처럼 살자. 네, 이제 바위처럼 나오면 모두 율동 따라할 수 있으시겠죠? 더 신나게 즐길 수 있으시겠죠? 예, 잘 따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시작을 알리는 비상행동의 대표 발언을 안 들어보고 출발할 수 없겠는데요. 김식 비상행동 공동대표님을 모시고 비상행동 대표 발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비상행동 공동대표구 한국청년연대 대표 김식입니다. 투쟁! 내란 속에 윤석열이 관저에 숨어서 내란을 이어갔던 지난 1월달이 생각납니다. 온 국민이 윤석열 체포 소식을 기다리며 밤잠을 설쳤습니다. 지금 우리는 또다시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파면 선고가 언제 내려질지 우리는 밤잠을 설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만장일치 파면이 선고될 것이라고 확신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네, 맞습니다. 국회의원을 체포하고 구금하려고 했던 사실, 군대를 동원하여 자국민들을 처단하려고 했던 만행, 무인기를 날리고 국지전을 도발하려고 했던 정황까지 파면 선고의 증거들이 차고 넘쳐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의 일상을 빼앗아갔음에도 난 잘못한 게 없다라고 발뺌하며 제대로 된 사과 한마디 없는 내란 수괴의 모습에 정말 화가 납니다. 더불어 내란 수괴를 지키고자 내란에 동조하는 국민의힘과 헌법 위에 군림하려는 극우폭력 세력들과 같은 하늘 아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정말 치가 떨립니다. 요즘 만나는 분들 모두가 파면되었다고 끝은 아니다. 파면 이후 사회대개혁 실현 과제도 남아있고 내란 선동했던 국민의힘도 퇴출시키고 극우 세력들도 뿌리부터 뽑아서 다시는 이 사회에 발을 들이밀 수 없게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다들 같은 생각이시죠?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네, 민주주의와 헌법 수호, 평화를 지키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시 한번 뭉쳐야 합니다. 내란